BIBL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IBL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8, 7, 6, 5, 4, 3, 2, 1 시작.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참 아름다워 저 푸른 풀과 나무 저 새소리들. 참 아름다워 저 노을 지는 하늘 저 파도 소리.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 멋진 솜씨.
랄라라라라라라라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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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예수님, 예수님, 날 만드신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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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구원하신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하신 그 이름, 나의 소망 예수님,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영원히 찬양해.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이 세상 가장 높고 높은 사랑 하나님 사랑 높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넓고 넓은 사랑 예수님 사랑 넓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깊고 깊은 사랑 성령님 사랑 깊은 그 사랑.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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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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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히즈쇼 말씀송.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Yo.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사무엘상 15장 22절 하반절.
절.
히즈쇼 Bible chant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Bible chant 오늘 외울 말씀은
1, 3, 4.
2,
시편 34편 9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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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편 34편
외워보자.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좀 더 쉽게 볼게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배웠다.
샬롬 드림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난주 사울왕의 말씀에 이어서 다윗 왕의 이야기 한번 배워볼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아멘.
사무엘은 사울이 그렇게 된 것이 몹시 슬펐어.
사무엘아. 주님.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새로운 왕을 보았다고 말씀하시지. 사무엘은 이새의 집으로 갔어.
샬롬, 샬롬, 샬롬.
그리고 아들들을 보여달라고 했지.
보여줘.
하지만 그들 중에는 왕이 없었어.
없어, 없어, 없어.
아버지, 저도 있어요.
오.
사무엘은 이새의 막내 아들 소년 다윗에게 기름 부었어. 그러자 다윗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졌지.
왕이라고 하기엔 너무 어린 거 아니에요?
준아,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신단다. 얼마 후 블레셋이 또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 그곳에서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시작되지.
이스라엘, 뭐하고 있는 거냐? 이 골리앗님과 싸울 사람이 하나도 없단 말이냐? <laughs> 너희 하나님을 불러보거라. <laughs>
엄청 크다. 골리앗은 아낙 자손이었는데 키가 무려 3m나 됐다고 나오지.
하나님이라고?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 겁쟁이들. <laughs>
잠깐!
뭐? 음? 뭐야, 이 꼬마는? <laughs> 이리 와라, 혼내주마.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건방진 꼬마 녀석, 혼내주마.
에이!
이리 와라, 꼬마야.
받아라! 이겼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아, 첫 번째 퀴즈가 떴어요. 함께 문제 볼까요? 사울 왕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될 사람으로 사무엘이 기름을 부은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바로 다윗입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잘 맞췄어요. 하나님은 사무엘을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보내셨어요. 사무엘은 다윗의 아버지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제사에 초대했지요. 이새의 아들 중에 한 사람을 사울 다음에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였어요. 사무엘도 하나님께서 이새의 아들 중 누구를 마음에 두고 계신지 알지 못했어요.
그때 첫째 아들 엘리압이 사무엘 앞을 지나갔어요. 와, 키도 훤칠하게 크고 너무너무 잘생겼다. 사무엘이 생각했죠. 역시 왕이 될 만하군. 훌륭해. 땡! 이건 무슨 소리죠? 하나님의 마음의 소리인가 봐요. 하나님은 엘리압은 땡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땡! 이거 무슨 소릴까요? 아하, 하나님의 마음의 소리네요. 하나님이 엘리압은 땡이라고 하셨어요. 오늘의 말씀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땡땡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여기 빈칸이 있네요. 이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바로 중심이에요. 두 번째 퀴즈도 우리 친구들이 다 맞췄네요. 그래요. 사무엘은 엘리압의 외모 겉모습을 보고 생각했어요. 왕이 될 만한 사람이군. 하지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아니야. 하나님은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본단다. 우리 친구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겉으로 드러나는 외모나 똑똑함이나 잘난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과 생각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지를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마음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을 찾으실까요? 그렇죠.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꽉 차 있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고 말씀하세요. 이새의 둘째 아들이 지나갔어요. 땡, 셋째 아들, 땡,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땡땡땡땡. 사무엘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모두 아니라고 하셨거든요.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었어요. 당신의 여기 있는 아들들이 모두 다인가요? 아니요. 막내가 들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어서 데려오시오. 그렇게 다윗이 헐레벌떡 뛰어왔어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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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 하, 저 부르셨어요? 하. 사무엘이 다윗을 보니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 곱게 생겼는데 아직 어린 소년이었어요. 그때였어요. 딩동댕동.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기름을 부어라. 와, 드디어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을 찾았어요. 사무엘은 일어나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지요. 하나님은 왜 다윗을 선택하셨을까요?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의 중심을 보셨어요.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렵지 않아요. 다윗이 하는 말과 행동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어요. 다윗이 양을 지키고 있을 때 곰과 사자가 나타나서 양을 물어갔어요.
다윗은 곰과 사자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따라가서 용감히 싸우고 그 입에서 양을 구해냈어요. 그리고 자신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저를 곰과 사자의 발톱에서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 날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아, 세 번째 퀴즈가 나타났어요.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아침 저녁으로 매일같이 40일 동안 하나님의 군대를 비웃으며 겁을 준 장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골리앗. 맞아요. 잘 맞췄어요. 모두가 이 골리앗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씩씩씩씩 거리면서 누군가 이렇게 나타났답니다. 형들에게 도시락을 전해주러 왔던 다윗이 골리앗의 말을 듣고 열받았어요. 아니 감히 누가 하나님의 군대를 욕하는 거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은 하나님의 군대를 욕하는 골리앗의 말에 화가 났어요. 사울 왕이시여, 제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결국 어린 소년 다윗은 거대한 장군 골리앗과 맞서 싸웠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자, 퀴즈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땡땡땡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과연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 다윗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휙휙휙휙 슝 탁 쿵! 야호! 다윗이 던진 물매가 골리앗 장군의 이마에 정확히 박히고 골리앗은 쿵 힘없이 쓰러지고 말았어요. 맞아요. 다윗은 모든 전쟁과 구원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었어요. 그 믿음으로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셨죠. 이처럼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꽉 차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사울을 대신할 이스라엘의 다음 왕으로 선택하시고 기름을 부으셨지요. 우리 친구들 꼭꼭 기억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 외모가 아닌 우리의 중심을 보세요. 우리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지 말이죠. 혹시 내 안에 욕심, 교만, 미움, 질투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건 아니겠죠? 우리 모두 친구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으로 가득 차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다윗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할 수 있지만 그 중심 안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가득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담대하고 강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다윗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